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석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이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남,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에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를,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베냐민 지파의 몰락 위기 속에서 이스라엘은 어, 이제 베냐민 지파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가에 대한 논의에 들어가게 되었고, 어, 그들은 미스바 총회에 어, 이스라엘의 전 미스바, 미스바의 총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이기로 되어 있었는데, 아, 그 중에 모이지 않은 사람들을 아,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갓 지파 가운데 어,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이 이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갓 지파는 참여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의 지파가 참여하지 않은 것은 아니고, 어, 모두가 다 참여했는데 그 중에서 한 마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울산광역시 생각하면 울산광역시 중에 동구 주민들이 참여를 안 한 겁니다. 여러 구 주민, 다른 주민들은 참여했는데 유독 그렇게 한 지파, 한 그 마을만 참여하지 않게 된 것이 바로 야베스 길르앗이라는 것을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어, 그들은 이제, 아, 이, 이 모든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아, 그래서 이제 책임을 묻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지금 일어난 이 일, 그러니까 그 레위인 첩에 대한 사건이 누구로부터 일어난 일입니까? 실제로는 베냐민 지파의, 어, 그 베냐민 지파의, 어, 이제 사람에게서 일어난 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기브아 사람들이 이 저지른 일을 사실은 책임을 거기에다 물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이 책임을 이제 갑자기 누구한테 또 묻는 겁니까?
예, 이제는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한테 묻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좀 난처해진 일이 뭐냐 하면, 이게 한 지파가 무너지게 되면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게 한 지파가 뭐 사라졌구나 이 정도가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가 다 구성이 되어 있어야만 이스라엘이 되는데 갑자기 이스라엘이 없어져 버리는 상황이 되니까 지금 이 상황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는 거죠. 그럼 이 상황의 책임은 지금 누구에게 있나요? 정확하게 우리가 어, 만약에 이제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 뭐 이렇게 법원에서 판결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지금 한 지파가 사라지게 된 이 일은 누구에게 책임이 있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에게 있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가 공격을 했으니까 지금 베냐민 지파가 지금 남자만 육백 명밖에 못 남게 되고 대가 끊어지게 될 위기가 처해진 거잖아요. 그런데 이 책임을 또 누구에게 묻겠다는 겁니까? 갑자기 갓지파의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에게 묻겠다고 하니 사실 이게 문제가 이게 엉뚱한 곳으로 흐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원래의 이 일이 왜 일어나는지를 보게 되면 결국에는 이게 어, 그 말씀드린 대로 길, 어, 길, 어, 기브아 사람들 그리고 또 베냐민 지파에게 있는 것인데, 또 거기에는 이제는 뭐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들을 살려내야 된다. 그리고 나중에는 뭐라고 여러분들 하냐면은 어, 이 십육, 아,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이제 여자들을 이제 구해 오, 여자들을 이제 만들어 오죠, 그죠? 어떻게 야베스 길르앗에 있는 어, 여자들 사백 명을 어떻게든 만들어 와서 어, 그들을 이제 누구에게 주려고 하는 겁니까? 이제 베냐민 지파에게 주어서 대를 잇게 하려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십삼 절 말씀에 마지막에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들을 보내어 뭘 공포합니까? 평화를 공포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한 지파가 무너지게 된 상황 속에서 이제 너희들이 이제 우리는 우리와 우리랑 어, 원수지가 되지 말자 하면서 평화하자. 그래서 샬롬을 이렇게 외치게 된 거죠. 자, 그럼 이 과정 속에서 이제 한 그 마을이 쑥대밭이 됩니다. 지금 오늘 이제 나온 얘기가 결국에는 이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만 이천 명의 이스라엘의 용사, 뽑혀진 용사를 이렇게, 이렇게 당하게 되어서 결국에는 야베스 길르앗의 어린 아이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남자들은 다 죽고요. 일단은 모든 남자들은 다 죽고, 어, 여자들 중에서도 처녀만 사백 명만 남기고, 어, 나머지는 다 죽게 되는, 그러니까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게 그냥 전쟁이 일어난 게 아니라 가서 일방적으로 어떻게 한 겁니까? 학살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심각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뭐 베냐민 살리려고 하다가 베냐민 살리려고 하다가 이거는 일방적 학살이 일어난 거니까 이건 엄청난 지금 죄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의 대를 잇게 하기 위한 어, 또 다른 학살이 어, 벌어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모든 문제에 있어서의 원인이 되었던, 방금 말씀드린 대로 원인이 되었던 일들이 이제 기브아 사람들, 베냐민 지파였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들한테 책임을 묻는 게 맞죠. 그리고 자기 그래야 그 다음의 책임은 어쨌든 이스라엘 전체의 지파가 책임을 같이 나눠 가져야 되는데, 말씀드린 대로 어제 무엇 한 것 때문에 안 된 겁니까? 자기네들이 맹세 한 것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맹세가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들의 잘못을 어, 뉘우치지 않고 자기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고치지 않고 자기들의 책임을, 우리는 맹세했으니까 상관없어. 책임은 우리가 지는 게 아니야. 우리는 맹세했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책임을 전가해버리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책임을 안 지고 자기의 고집을 지켜내고 자기의 맹세 지켜내려고 결국에는 엄, 엄청난 어, 이 그 학살이 일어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우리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서 평화를 공포하고 그들에게 이제 사백여 명의 여자를 주고 이제 베냐민 지파를 살리는 이 일을 이제 하게 되면서 우리 샬롬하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이게 샬롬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생각해 보시죠. 이게 베냐민 지파와 다른 사람들은 샬, 샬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베냐민 지파 사람들도 이게 샬롬이 될 수가 없겠죠, 그죠? 이게 우리가 생각하면 이 트라우마라는 게 남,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남겠죠. 왜, 왜냐하면 이게 지금 공격을 해와서 예를 들어서 가나안 누군가 족속이 전쟁을 했으면 그나마 이게 가나안과의 전쟁이었으니까 명분이 있는 싸움이었을 텐데, 이게 같은 형제들끼리 싸워가지고 우리가 완전히 다 죽게 된 상황 속에서 겨우 이렇게 살려지게 된 이 상황은 엄청난 충격이었을 거란 말이에요. 베냐민 지파만 보더라도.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잊어버리는 존재가 있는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야베스 길르앗에 사백여 명의 여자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은 무슨 잘못입니까? 하루아침에 이 여자들은, 여러분 이게 시집 온 겁니까? 이게 지금? 그거 아니죠? 이 강제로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강제로 잡혀와가지고, 그것도 생각해 보시면 이 여자가 사백 명들이 가족들 다 죽은 거예요, 지금. 장례 치렀을까요?
뭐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 사백여 명의 남겨진 이 길르앗 야베스 여자들이 안고 살아가야 되는 이 상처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이거 엄청난 거죠. 이걸 어떻게 여러분들, 아니 나 새로운 집에 시집 왔어 하고서 길르앗 야베스 여자분들이 사백여 명이, 예? 그 베냐민 지파 남자들 육백 명하고 알콩달콩 잘 살았대, 이렇게 그냥 평화 될까요, 이게? 상처받은 사람들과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둘이 만난 거예요, 그죠? 이게 샬롬이 잘 안 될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원수가 만난 거죠, 사실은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길르앗 야베스 여자분들은 생각할 때에 누구 때문에 일이 일어난 거예요, 지금 사실은. 베냐민 지파 때문에 일이 일어난 거죠, 그죠? 그 자기들이 책임져야 될 일을 누가 책임진 겁니까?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책임을 져가지고 이렇게 돼서 자기들이 형제자매들 다 죽고 일가 친척들 다 죽고 자기들만, 여러분 살아남은 자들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는 걸 아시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 그런 일들을 많이 우리가 뭐 티비를 통해서도 많이 보고 혹은 우리들도 그런 것들을 경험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이 그, 어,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이 이 여기서 살아남은 이 사백여 명의 여자가 얼-, 여자들이 얼마나 이 심각한, 어, 후유증에 시달렸을까를 생각해 보면 이게 샬롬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지금 당장에 볼 때는 이게 샬롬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아, 됐다. 이제 베냐민 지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됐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소위 말하는 이게 돌려막기 한 거죠. 예, 여기서 구멍 난 거를 저쪽에서 메우고 이렇게 해서 아 됐구나 됐는데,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여기 구멍 난 건 어떡할까요, 여러분? 구멍 났습니까? 안 났습니까? 여기 또 길르앗 야베스에는, 야베스 길르앗은 그리고 갓지파는 구멍이 난 겁니까? 안 난 겁니까? 났죠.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진짜 평화는 여기도 막아지고 저기도 막아지고 다 이렇게 막아줘야 이게 평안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평화가 아니잖아요, 샬롬이. 근데 자기들은 지금 이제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니 뭐가 된 겁니까? 샬롬이 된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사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이렇게 우리의 삶을 진짜 평화, 샬롬의 역사를 누리게 되는 것은 당장의 어떤 문제가 잠시 동안 해결된다고 해서 여러분들 평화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제 사사기의 거의 마지막, 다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에 보게 되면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정복 전쟁을 하면서 막 했을 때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가, 이 가나안의 평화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까? 가나안의 평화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와서의 하나님의 평화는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냐면 가나안의 문화를 다 몰아내야 되는 겁니다. 요만큼도 남기지 않고. 그러니까 이것을 남겨둘 때에는 결국에는 아무리 평화가 이루어지려고 해도 이스라엘 안에서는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로요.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가 여전히 남겨져 있든지 그것이 어떤 부분으로서 우리의 삶에 남겨져 있든지 그것을 잠시 동안은 덮어둘 수는 있지만 완벽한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지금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일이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덮어둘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시 동안의 조약을 맺어갖고 잠시는 평화롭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나중에 분명히 문제가 된다. 그 일들을 지금 우리가 가나 이, 이 사사기를 통해서 끊임없이 봐왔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끝까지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평화를 이렇게 외쳤다고 해서 평화롭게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 평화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과 능력으로 이게 가능해지는 일입니까? 안 가능해질입니까? 안 가능해질까요? 진짜 샬롬은, 그래서 여러분 샬롬이라는 거는 앞에 무엇이 붙습니까? 샬롬은 보통 그 여호와 샬롬이라고 해요. 그러면 진짜 여기서 평화를 우리가 선포하고 한다고 한다면은 이 평화는 자기들이 만든 평화가 되면은 되지 않고 누구의 평화여야만 하는 겁니까? 진짜 여호와 하나님의 평화여야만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이 방법은 지금 옳은 방법을 썼을까요? 잘못된 그런 방법을 쓴 것일까요? 자기들의 계획으로 한 거죠. 이후에도 여러분들 보게 되면 이 그 세 번째 전쟁에서 나가서 베냐민과 싸우잖아요. 그죠? 이스라엘의 연합군이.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다 베냐민 지파를 다 죽이고 여, 남자 몇 명만 남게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전쟁에서 육백 명만 남겼잖아요. 그 전에까지는 하나님 앞에 여호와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죠? 근데 어제도 우리가 본문에서 봤듯이 번제와 화목제는 드리는데 하나님께 묻습니까? 안 묻습니까? 결국에는 안 물어요. 그러니까 예배는 드리고 뭐를 하긴 했는데 하나님은 없어요. 그러면서도 나중에는 뭐라고 얘기해요? 평화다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빠진 평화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길르앗에 남겨, 아니, 야베스 길르앗에 남겨진 이 구멍은 누가 메우냐고요, 또. 그러니까 미완의 평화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평화로워 보이지만 평화가 아닌 거죠. 여전히 상처투성이인, 여전히 지금 엉망진창인, 여전히 흑암에 쌓여있는 이런 상황에서 잠시 동안 흙으로 덮어두는 것 뿐인 거예요. 잠시 동안 흙으로 덮어두는 것 뿐인 거예요. 보기에는 아무도 몰라요. 그죠? 잠깐 덮어놓고 아주 포장이 잘 돼 있으면 몰라요. 근데 막상 깨보면 아, 이거 부실이었네? 혹은 뭐 아, 이거는 콘크리트가 아니었네? 이 안에는 그냥 흙뿐이 없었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잠시 동안은 포장이 돼도 이렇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냥 뭐 든든해 보여요. 뭐 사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요. 그런데 정작 정말 중요한 날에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비, 아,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면 어떤 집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무너짐이 심한 집인지 아닌지. 이유는 딱 하나죠. 반석 위에 세워진 것인가 아닌가. 그럼 반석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진짜 평화와 진짜 능력과 진짜 은혜는 오직 누구로만 채워지고 메워지고 이게 덮어져야 되는 걸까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외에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사사기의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그냥 때, 땜질밖에 안 되는 것. 그러니까 평화가 외쳐져도 그 평화는 진짜 평화가 아닌 거죠. 가짜인 거죠. 가짜. 그러니까 잠시 덮어둔, 잠시 이렇게 그냥 포장해둔, 그냥 보기에는 멀쩡한, 그 위에는 뭐 이렇게 쌓아놓을 수도 있어요. 든든해 보여요. 근데 깨보면 아는 거죠. 사람의 결국 어, 저와 여러분의 이 삶의 이게 멍에라고 하는 이 아픔들과 상처들과 문제들을 정말로 매우 메워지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치유되게 하고, 그 모든 것들을 평화롭게 하고 샬롬을 줄 수 있는 단 한 분의 존재는 저와 여러분의 주님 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우리가 사사기에 이르러서 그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사사기의 역사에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러니까 사사기에서 왜 이렇게 적나라한 이스라엘의 실패의 모습들과 아픔의 모습들과 아, 이게 정말 이스라엘이 마저하는 모습들이 왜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느냐. 이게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이스라엘 역사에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일본 같은 경우는 자기들의 부끄러운 역사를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역사라는 거는요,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보통은. 숨기려고 하고 감추려고 합니다. 진실을. 근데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사기라는 역사를 통해 다 들춰내시는 거예요. 이거 아픈 일이에요, 여러분들. 우리의 과거들과 아픔의 상처들을 막 끄집어내는 일이 고통스러운 일인 거예요, 이게. 그러나 이거를 들춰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진짜 앞으로의 샬롬을 위해서인 거죠. 그래서 그것을 현실을 마주하게 되는 거죠. 아, 이게 우리의 모습이구나. 이게 나의 모습이구나. 그래서 나에게는 진짜 무엇이 필요하다. 샬롬이 필요하다. 진짜 샬롬이 필요하다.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샬롬. 그래서 나에게 평화를 주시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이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그분을 향해서 주님 나에게 평화 주세요. 주님 나에게 샬롬을 주시고, 주님만이 내 삶의 구멍난 부분들을 메워주시고, 주님 나의 삶에 문제된 것들을 주님께서 이렇게 갚아주시고, 주님 나의 모든 것들을 주님만 덮어주십시오. 그래서 진정한 샬롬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한 분 한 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